2024년 8월 토론토 부동산 현황입니다. 거래 건수는 4,975건으로 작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5.3% 감소하였고요. 평균 거래 금액은 107만 4천으로 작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0.8% 감소하였습니다. 단독주택의 경우는 다일육 지역은 3.2% 거래 금액이 증가했고요. 905 지역은 마이너스 2.0% 감소하였습니다. 타운하우스 경우 416 지역은 마이너스 6.6% 평균 거래 금액이 감소하였고요. 05 지역은 마이너스 3.9% 감소하였습니다. 콘도 경우 416은 마이너스 6.0%, 905는 마이너스 0.8%입니다. 금리가 계속 내려가고 있으나 아직 바이어분들의 움직임이 활발하지 않습니다. 또한 경기가 좋지 않은 관계로 거래가 활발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구입을 하셔야 하실 분들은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